오늘 선발부터 불펜 라인업이 정말 리그 최고의 에이스들만 모아놓으셨는데 오늘 경기 평 어떠신가요?
예, 뭐 전체적으로 야수들은 계속 컨디션 유지를 잘 하고 있는 것 같고, 투수들도 조금씩 뭐 김광현 선수나 양현종 선수나 7, 80%씩 올라오고 있는 상태라 좀 더 경기를 한두 경기 하다 보면 좀 좋은 컨디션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오늘 양현종, 김광현 선수가 불펜으로 나온 게 이제 특이점이고 감독님께서 얘기하신 부분인데 등판 전에 어떤 부분을 당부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등판전에 <laughs> 당부한 건 없고요. 그냥 뭐 지금 상태에서 좀 선발을 좀 추려보려고, 경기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 중간으로 좀 이닝을 계속 채우고 좀 선발급들은 이닝을 조금씩 늘려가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늘 병살
예, 칭찬을 하지만 <laughs> 처음부터 주자를 안 보내야죠. <laughs> 예.
구창모 선수가 좀 마지막까지 좀 제구가 좀 안 좋아서 좀 혼자 답답해하는 모습인데 연습하는 것도 봤거든요. 좀 어떻게 좀 해결해야 될까요?
근데 지금 불펜에서는 나쁘지 않고 계속 좋은데 지금 뭔가 좀 꼬이는 것 같은데 뭐 경기를 통해서 좀 좋아지는 모습을 뭐 보여줘야지 저도 좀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, 지금.
고영표 선수는 3이닝 소화를 시킨 거 보니까 선발 자원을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.
네.
고영표 선수는 좀 어떤 부분을 좀 칭찬하고 싶으신가요?
영표는 조금 지금 좀 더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작년에 좋았던 그 모습보다는 지금 조금 떨어지는 상황이라 영표 선수랑도 이야기했기 때문에 좀 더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.
확실히 그 사이드암이나 언더스로우 선수들이 국제대회에서 경쟁력이 있잖아요. 낯선 무대 때문에 그것도 매나 고영표 선수 장점으로 좀 볼 수 있는 거죠.
예, 그렇죠. 일단 호주전은 어차피 외국인들하고 지금 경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호주 리그에서도 저희 질롱 선수들이 언더피처들이 던지는 선수도 있는데 그중에서 좀 변화구에 좀 약점을 많이 보여서 지금 뭐 정한 건 아니라 지금 여러 선수들을 좀 이닝을 좀 쌓아가고 있습니다. 선발 투수급 쪽으로요.
오늘 2번 하시는 것 같고요. 이제 에드먼하고 하성 선수가 오시면은 테이블 세터 자원들이 굉장히 많아지잖아요.
그렇죠.
조합은 좀 어떻게 고민하시는지 궁금해요.
오늘 라인업은 사실 저희 KT가 벤자민 선수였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호주 왼손 투수들이 4명이 좀 참가돼가지고 다시 합류해서 그 라인업을 혹시 왼손이 왼손볼을 좀 쳐야 되기 때문에 오늘 라인업을 좀 빨리 이렇게 1회 좀 넣은 그 오더를 했고요. 뭐 다른 의미는 없었습니다. 오늘 오더에는.
말씀드린 대로 이제 하성 선수랑 에드먼 하버리를 합류를 하면은 테이블 세터 자원들이 굉장히 많아지거든요.
예.
감독님 어떤 식으로 좀 짜시는지 궁금해요.
뭐 아직까지는 이정후 선수가 앞으로 갈지 뒤로 갈지는 아직 모르겠고 에드먼 선수와 김하성 선수 컨디션도 봐야 되고 아직까지는 뭐 크게 정하진 않았어요.
다 능력이 좋은 선수들인가요?
뭐 최정 선수나 양의지 선수나 이 선수도 뒤로 가야 되나 앞으로 가야 되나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이제 좀 편한 자리를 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